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지막 사슴 사냥했을 때 썼던 톰슨 센터 컴퍼스라는 사냥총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총은 제가 3년 전에 샀을 때, 이 총이 처음 나왔을 때 미국 사냥꾼들의 마음을 살라고 상당히 싸게 내놓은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180불 줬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15만원 정도 하겠죠. 그리고 이 스코프는 보로스라고 제가 200불짜리 제가 정착했고요. 이 총은 6.5 크리드몰이라는 탄환을 씁니다. 이 6.5 크리드몰은 미국에서 한 10년 전부터 인기를 타기 시작했고 한 5년 전부터는 상당한 큰 인기를 갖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 6.5 크리드몰은 이 6.5 diameter가 이 탄알이 308처럼 두껍지 않기 때문에 장거리를 쏴도 바람 저항이 좀 덜하고요. 또 그 다음에 사슴 사냥 정도 하는 데는 상당히 적당한 탄알입니다. 그래서 인기 많이 하고 있고요. 이 총의 단점은 상당히 못생겼어요. 보면 진짜 총을 보면서 아, 예쁘다 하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총을 쏘고 나면은 사랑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잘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 때 그 유튜브에 올렸던 에디비를 맞췄던 것도 바로 이 총으로 맞췄죠. 그리고 이 총이 보면은 이 스톡이 좀 두꺼워요. 그래서 좀 들고 다닐 때 약간 불편한 건 있어요. 근데 이 두껍게 한 대신에 이 안에 매거진 안에 좀 두껍게 만들었죠. 그 이유는 총알을 한 번에 5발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건 상당히 좋아요. 제가 보통 사냥할 때는 여기에 5발 넣고 배럴에 하나 더 들어가면 6방이죠. 그러면 사냥할 때 충분하거든요. 근데 보통 여기에 5개만 넣고 다녀요. 근데 어떤 총들은 한 3발이나 4발 정도 넣을 수 있는데 그거는 저가 약간 좀 작다고 느껴져요. 사실은 사냥할 때 항상 한 방에 끝나는데 그래도 좀 뭔가 좀 여유가 있으면 좀 마음에 좀 여유가 생기죠. 먼저 총의 무게를 볼까요? 이 스코프까지, 이 스코프가 좀 큰 스코프 중에 하나죠. 스코프까지 다 달아서 무게가 3.8kg입니다. 그러면 비교적 가벼우면서 사냥하기엔 적당한 무게죠. 이 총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이 볼트, 이것을 우리가 볼트라고 하죠. 이 볼트 lift가 60도밖에 안 돼요. 그전에는 90도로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더 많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손이 스코프에 닿을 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빨리 몇 방을 쏴야 될 때는 이게 60도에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총은 뭐 좀 더 비싼 총보다 이 볼트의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지만은 사냥하기엔 충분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이게 safety죠. 이 안정장치가 3 stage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제일 뒤로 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이 방아쇠도 안 당겨지고요. 이 볼트도 안 움직이죠. 이것은 왜 있냐면은 사냥할 때 내가 장소를 옮길 때 실수로 이것이 쳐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일 끝에 놓고 우리가 움직이면은 방아쇠도 실수로 쏠 위험이 없고 얘도 열릴 위험이 없죠. 그 다음에 이 middle stage는 왜 있냐면 우리가 탄환을 뺄 때 요거를 뺐죠? 빼고 요 안에 있는 탄환을 뺄 때 이거를 끝까지 앞으로 놓고 하면 위험하니까 요 가운데 놓으면 방아쇠는 안 당겨지지만 이건 열려요. 그래서 우리가 탄환을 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제일 앞에 놓으면은 fire, 쏠 수 있는 거죠. 그때는 방아쇠 당기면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총이 처음에 왔었을 때 이 방아쇠가 좀 무거웠어요. 한 5파운드 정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trigger spring이라는 것을 제가 요 스프링을 바꿨죠. 요 안에 그냥 라사 빼고 하면 금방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요 스프링을 바꿈으로써 이 당기는 힘이 파운드가 한 3.5파운드로 한 반 가까이 줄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가벼워졌죠. 그래서 요 방아쇠 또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pre-travel라는 것은 빵 하고 나가기 전에 방아쇠가 얼마나 움직이느냐예요. 근데 이것은 거의 움직임이 없고 그냥 당기면 어느 순간 빵 하고 나가죠. 이것이 pre-travel가 길면 길수록 총이 흔들려요. 그러면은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요 recoil pad, 여기 뒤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개머리판이라고 하는데 이 개머리판에 이 recoil pad라는 것은 어깨에 닿는 부위를 말하죠. 최근에 와서 이것들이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소프트해졌죠. 그래서 총을 쐈을 때 어깨에 충격을 많이 줄여주고요. 또 이 총의 한 가지 특징은 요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threads가 있어요. 이게 thread protector, 요거 우리가 빼잖아요. 빼면은 우리가 muzzle brake 같은 거를 달 수 있게 만든 거죠. 이게 이제 muzzle brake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걸 이렇게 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걸 달았을 때의 장점은 무엇이냐? 보면 아시겠지만 이 구멍이 옆으로 다 나 있죠. 그래서 사격을 총을 쐈을 때 힘이 앞으로 가고 총이 뒤로 충격이 다 오는 것이 아니라 충격이 양쪽으로 퍼지고 그리고 앞으로 가요. 그래서 어깨에 느끼는 충격이 한 반 정도 가까이 줄어요. 또 여기에 장점 뭐냐면 내가 사격을 할 때 예를 들면 사슴을 쐈다 했을 때 총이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scope로 정확하게 사슴이 맞았을 때의 그 순간을 볼 수 있어요. 그냥 그 자리에 툭 툭 쓰러졌는데 사슴이 흔들리면 scope 안에 순간적으로 안 보이니까 사슴이 어디로 도망갔는지 모를 수 있죠. 근데 이걸 다루면 우리가 안정된 상태에서 크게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그 장점은 소리가 앞으로만 나가는 것이 아니고 양쪽으로 퍼져요. 그래서 앞으로만 나갔다면 내가 첫 방 쐈을 때 사슴을 못 맞췄을 때 사슴이 정확하게 어디서 소리 왔는지를 보고 반대로 도망가죠. 근데 이것은 소리가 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에 만약에 사슴을 쐈는데 못 맞췄다 그러면 사슴들이 순간적으로 약간 좀 어리벙벙하고 어디서 소리가 왔나 하고서는 이렇게 좀 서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두 번째 방을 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죠. 그래서 요 muzzle brake라는 것을 많이 써요. 근데 저는 지금 요걸 좀 안 쓰는 이유는 이 총의 지금 정확도가 이거 없이 더 좋아요. 이거 달고도 사냥은 충분히 할 만큼 정확하긴 하지만 제가 이거 없이 지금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애드빌도 맞췄고요. 그리고 뭐 0.25인치까지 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정확해요. 그리고 500m에서도 한 10인치 그 쇠판도 제가 맞출 수 있게 지금 이 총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쓰지 않고 그냥 제가 이 총을 즐기고 있습니다. 또 6.5 creedmoor 자체가 이 쐈을 때 어깨에 큰 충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사슴 사냥했을 때도 딱 쏘는 순간 사슴을 볼 수 있었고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죠. 이 탄알이 우리가 흔히 보는 308입니다. 예를 든다고 하면 군대에서 쓰이는 M60에 쓰이거나 아니면 스나이퍼들이 쏘는 탄알이죠. 근데 요것이 바로 6.5 Creedmoor예요. 최근에 상당히 인기하고 있는 이유는 똑같은 탄알 케이스 쓰죠. 그래서 화약도 같은 양이 쓰여요. 하지만 탄알이, 총알이 훨씬 더, 뭐 훨씬 아니지만 조금 더 길고 조금 더 좁아요. 목이 좁죠? 그래서 바람 저항이 작고 장거리 사격이나 사냥할 때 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보면 사냥하기는 만약에 한 총알만 쓴다 그러면 308이 낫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조금 탄알이 좀 좁기 때문에 사슴 외에는 쏘는 건 저 생각엔 무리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308은 사슴뿐만 아니라 뭐 한 300m 안거리에서는 elk나 뭐 무스도 쏠 수 있고 뭐 곰도 쏠 수 있죠. 뭐 흑곰은 6.5도 충분히 쏴요. 근데 grizzly나 뭐 브라운 베어 같은 경우는 308 정도는 기본으로 쏴줘야 되겠죠. 이놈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요새 사격장을 못 가요. 상당히 아쉬워하는데 그 대신 제가 그 전에 사격했던 미국의 유튜브 채널에 있던 비디오를 제가 좀 이용하면서 이 총의 성능하고 정확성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Change out the recoil spring.
But normally you wouldn't have to.
Yeah.
Oh no, but I'm saying, firing a 9mm in a 40 barrel.
Oh, yeah.
<laughs> Yeah.
It was kicking them up.
That was a bullseye.
Yeah.
Okay, I'm going for my second shot on my second three-shot group.
You enjoy that.
Well, it hit from the gates of heaven already.
We can't take it with us. That's the thing.
Same hole인 것 같은데.
I think you went to the same hole.
Same hole.
Okay, this is where I get nervous again because my first two shot on my second three shot group exactly in the same hole.
진짜.
I gotta do my part. Okay. Time.
오, 붙었어. 세 개 다 붙었어.
Oh, I did.
Excellent.
한 5년 전서부터 미국의 이 총 만드는 회사가 이 총에 대해서 기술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우리가 100m에서 1인치 안에 세 방을 이제 쏠라고 하면은 총에 적어도 한 3, 4천 불 정도 투자하고 뭐 많이는 10,000불 정도 투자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상당히 저렴하게 총을 만들면서 이 정확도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barrel죠. 이 barrel의 기술이 많이 좋아졌고 또 그 다음에 이 barrel을 free floating이라고 이 barrel가 이 stock 여기에 닿지 않게 이 안에 공간이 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이를 넣어보면은 여기가 barrel가 안 닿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통과가 되죠. 이것은 우리가 free floating, 한마디로 공중에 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free floating이 돼 있으면 이 barrel의 진동이 변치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여기 stock에 딱 붙어 있다고 하면 우리가 총을 좀 쐈을 때 이 barrel가 좀 뜨거워지겠죠. 그러면 확장하면서 어느 한쪽을 닿았을 때는 이 barrel가 포인트하고 있는 위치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총이 좀 잘 안 맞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요새는 이 free floating 이제 기술이 많이 좋아졌고요. 또 이제 저는 요거 달기 좋아합니다. 이것이 이제는 우리가 보면 이제 barrel stabilizer라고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barrel가 총알이 날아갈 때 진동이 일어나죠. 그 진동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총이 제가 요거를 달기 전에는 100m에서 세 방 쐈을 때 한 1인치 정도에 다 맞췄죠. 상당히 잘 쏘는 거였어요. 근데 이거를 달고 나서는 100m에서 0.5인치까지 쏠 수 있었고요. 또 요 끝에 thread protector라고 요걸 우리가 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요건 왜 있냐면은 그 muzzle brake나 silencer를 달 수 있게 해놓은 건데 요 barrel 요 끝에 요 thread protector를 빼면은 신기하게도 한 100m에서 0.25인치, 0.25인치까지 제가 3shot group을 줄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냥할 때 일단 이건 제가 끼고 하지만은 그러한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와서 미국에서 말하기를 지금이 정확한 그 사격총을 만드는데 새로운 era다 할 정도로 요새 총들이 좋은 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을 사기 전에 좀 리서치 좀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이 총의 정확도를 좀 높여줄 수 있는지, 예를 든다면 이런 방아쇠죠. 이 방아쇠도 제가 바꿨어요. 이 방아쇠 자체는 바꾼 게 아니고 이 방아쇠 안에 조그만 스프링이 있어요. 근데 그걸 바꿈으로써 방아쇠 당김의 이 힘이 반 정도 줄었죠. 근데 그거 스프링 가는데 한 5분, 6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그 스프링 자체는 16불밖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은 거, 큰 돈 안 들이고 작은 것을 바꿈으로써 총의 정확도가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 좋은 프로그램을 약속하면서 see you later.